자기는 뭐 할 거야?
저 콜라 마셔야죠.
응? 와, 이런 거가 있어. 두 번째 튀김기 이렇게. 7번째. <gasps> 야, 오빠 이거는 순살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gasps> 새우가 엄청 크네.
독도. 체스랑.
What? Another chessboard? Oh, this is my very
네, 7번, 7번.
아, 들어가셔도 되는데. 들어가세요. 너네 뭐 먹을 거야? 하나씩 먹을까?
그래. 하나씩 다 먹어?
<laughs> 아니야, 나 콧물 나왔어, 방금 그거에.
어때?
어, 그래, 우리 어른이니까.
응, 뷔페 온 것처럼 먹어.
어.
못 맥히겠어.
이거 좀만 낮출까?
아, 그러면 하나, 나는 시나몬. 아, 이거 찍는구나.
시나몬?
아니, 아니, 얘 불편할까 봐. 그래, 그거. 이렇게 하나씩 해. 어, 그래.
어, 그냥 다 할까, 진짜?
어, 그래. 어, 상관없어.
어른이니까.
어, 괜찮아.
그래.
또 뭐 할래? 스콘 먹을래?
이거.
그래. 갈까?
잠시만요.
위에 미피도 귀여워.
이거 반씩 갈라주신 거 너무 귀엽지?
어, 그니까. 그리고 색깔 딱딱 안 맞춰주고 어긋나게 해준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제일 귀여운 거 이 빨대.
음.
어때?
맛있어.
김치볶음밥이랑 뭐가 달라?
좀 더 묽은 거지 뭐.
응?
묽다? 약간 이게 좀 약간 그런 거잖아. 퉁퉁퉁.
가자. 어, 좀 춥다?
그럼 난 아이스티 먹을래. 아이스티 복숭아?
할까 말까가.
한 달에 5만 원이면 뭐.
아니, 그렇게 따지면 모든 걸 다 <laughs> 가격으로 따지면.
근데 왜 이디야는 토피넛 라떼라고 하는지 알겠어.
예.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출연, 출연. 이거, 이거.
어? 3이 뭐야?
이거.
낄낄낄낄낄. 낄낄낄낄낄.
오케이.
노란색이 누구야?
저요.
오케이.
낄낄낄낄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진짜 아직 많이 안 했어.
어, 아직 많이 남았어. 4개 남았어.
아,
이걸 붙이시는군요.
와, 근데 3개로 9만 원 붙이는 건 너무 가성비다.
저 오빠 뭐라는지 알아? 여기서 벌어서 식세기 사겠대.
뭘 사?
식세기. 오빠 요즘 식세기 사고 싶어가지고.
식세기가 뭐야?
3, 3, 3.
식세기가 뭐야?
아, 근데.
나 갈게.
다.
넣습니다.
너무 잘 가졌는데? 예.
응?
여기에다 안 해요?
뭘요?
불.
응?
여기.
멀잖아요.
예, 셰프.
불 좀 줄여주세요.
이건 이렇게 차갑지? 5분?
응.
들고 가라고요?
네.
장갑 어딨지?
오븐으로! 무겁지?